여자가 진짜로 원하는 건 단순한 섹스가 아닙니다. 그녀들이 바라는 건 감각, 그리고 느낌의 깊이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이가 들면 성욕이 줄어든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욕망도 감정도 사라진다고요. 하지만 그건 절반만 맞는 말이에요. 세월이 흘러도 여성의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섬세해지고 더 깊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자는 단순한 자극보다 그녀의 마음과 몸을 동시에 깨우는 세밀한 터치를 원합니다. 그녀의 피부는 예전보다 더 부드럽게, 그녀의 감정은 예전보다 더 예민하게 반응하죠. 저는 남성의 건강과 활력을 연구하는 이경하 박사입니다. 수많은 부부와 여성 환자들을 상담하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여성들이 진짜로 미치도록 원하는 터치. 그건 대부분의 남자들이 생각하는 곳이 아닙니다. 남자들은 흔히 성기, 가슴, 엉덩이만 떠올리죠. 하지만 진짜는 그게 아니에요. 여성들이 마음속으로 여길 좀 만져줬으면 하고 바라는 부위. 그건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부부 중 그 진짜 부위를 정확히 알고 있는 남자는 열 명 중 한 명도 안 됩니다. 그곳들만 제대로 알아도 손끝 하나로 여자의 몸 전체가 다시 살아납니다. 말 한마디 없이도 그녀의 마음속에 오래 잠들어 있던 감정과 열정이 깨어나죠. 다시 말해, 기술보다 감각, 스킬보다 어디를 어떻게가 훨씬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후의 여성들이 진짜로 만져지길 원하는 다섯 곳, 그리고 그곳을 미치게 만드는 터치의 비밀까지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생활 노하우가 아닙니다. 사랑을 되살리고 관계를 회복시키며 당신이 다시 매력 있는 남자로 보이게 만드는 감각의 기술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 한 번의 손길로도 아내의 눈빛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황홀한 노후, 뜨거운 부부 관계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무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경험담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린 이제 예전처럼 못해요. 나이도 있고 체력도 떨어졌고. 제가 상담할 때 육십 대 이상의 부부들이 가장 먼저 꺼내는 말이에요. 그럴 때 저는 조용히 이렇게 되물어요. 정말로 못해서 안 하는 걸까요? 아니면 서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멈춘 걸까요? 제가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중장년 커플을 만나며 깨달은 한 가지 진실은 이것입니다. 성생활이 사라지는 이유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 나이에 무슨 스킨십이야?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지. 아내가 싫다니까 그냥 포기했어요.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여성의 몸은 더 섬세한 자극과 감정적인 연결을 원합니다. 거칠고 급한 자극은 이제 부담스럽죠. 그렇다고 욕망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그녀들은 조용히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내 몸은 늙었지만 내 안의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어. 내가 원하는 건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나를 존중해주는 손길이야. 여성들이 거부하는 건 성관계 그 자체가 아니라 감정 없이 무작정 성기만 향하는 직진형 스킨십이에요. 말 한마디 없이 다짜고짜 손부터 가는 행동. 무게만 실린 터치. 그런 순간 그녀는 점점 더 침묵하게 되고 결국엔 침대에서 등을 돌리게 됩니다. 여성의 성반응은 남성과 다릅니다. 남자는 시각으로 시작하지만 여자는 감정, 신뢰, 그리고 분위기 속에서 천천히 깨어납니다. 그래서 손끝 하나, 말 한마디, 그리고 어디를 먼저 만지느냐가 그녀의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지금 당신이 모르는 그곳들. 그녀가 진심으로 만져지길 바라지만 절대 말하지 않는 비밀스러운 부위들. 그곳을 정확히 알고 부드럽게 자극해줄 때 관계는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무너졌던 자신감도 되돌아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당신은 충분히 매력적이고 능력 있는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이제 지금부터 여성들이 말하지 않아도 속으로 여길 좀 만져줬으면 하고 바라는 다섯 곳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여자의 마음을 여는 손끝의 비밀이에요. 키 캐빌, 귀 뒤쪽부터 목선까지의 곡선. 많은 여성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위입니다. 특히 귀 뒤에서 목선으로 이어지는 이 곡선은 단순한 자극의 포인트가 아니라 애정을 전달하는 감각의 길이에요. 손끝으로 머리카락을 쓸듯이 부드럽게 천천히 훑어주세요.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느낄 겁니다. 아, 이 사람은 나를 여자로 대하고 있군. 키 캡이 쇄골 라인. 나이가 들어도 쇄골은 여전히 여성스러움을 상징합니다. 긴장했을 때 무의식적으로 손이 가는 곳이기도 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세게가 아니라 따뜻하게입니다. 두 손으로 감싸듯이 살짝 눌러주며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주세요. 그 순간 그녀는 몸을 맡깁니다. 아, 내가 아직도 사랑받고 있군. 그 감정이 피어오르죠. 키캡 삼 허벅지 안쪽의 경계선. 이건 많은 남자들이 실수하는 부분이에요. 무작정 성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경계선, 즉 허벅지 안쪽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말없이 천천히 손끝으로 부드럽게 그 경계를 따라가 보세요. 이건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그녀의 자율성과 욕망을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나는 너를 억지로가 아니라 존중으로 대하고 있어. 그런 무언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키캡 사 손가락 사이. 조금 의외라고 느끼시죠? 손을 잡는 건 흔하지만 손가락 사이를 만지는 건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특히 여성이 긴장하거나 마음의 벽을 세웠을 때 그녀의 손가락 사이를 천천히 문지르거나 하나하나 부드럽게 쥐어주세요. 그녀의 마음이 열리기 시작할 겁니다. 이건 단순히 성적인 자극이 아니라 감정과 신뢰를 이어주는 정서적 연결의 터치입니다. 허리에서 등으로 이어지는 부드러운 곡선. 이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그녀의 몸이 아닌 마음을 터치하는 예술이죠. 허리를 감싸며 등을 천천히 쓸어내리는 그 손길은 여성에게 세상 어떤 말보다 큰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등 중앙의 척추 라인을 따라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면 그녀의 몸 전체가 긴장을 풀고 서서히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그녀의 몸도 마음도 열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다섯 부위는 단순한 성감대가 아닙니다. 그건 그녀의 마음을 여는 버튼이며 나 여전히 여자야. 그 존재감을 되살리는 비밀 코드입니다. 남성분들 꼭 기억하세요. 여성은 자극보다 분위기에 반응하고 속도보다 순서에 반응합니다. 그녀를 흥분시키려 애쓰지 말고 그저 말없이 서두르지 말고 지금 말씀드린 다섯 곳부터 천천히 터치해보세요. 그녀의 눈빛이 바뀌고 말없이 당신의 손을 잡아오는 순간 당신은 느끼게 될 겁니다. 그녀의 마음이 다시 열리고 있음을. 그렇다면 왜 이 부위를 만졌을 때 여성들은 그렇게 달라지는 걸까요?
단순히 감각 자극 때문이 아닙니다. 그건 감정의 회로를 터치하기 때문이에요. 여성의 몸은 남성과 전혀 다르게 작동합니다. 남성은 시각 자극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만 여성은 감정, 신뢰, 그리고 안정감이 먼저 작동해야 그 다음에 몸이 열리고 감각이 깨어나는 구조입니다. 즉, 남성은 스위치처럼 켜지지만 여성은 온도 조절기처럼 서서히 따뜻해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감정이 없는 자극은 쾌감이 아니라 불쾌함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녀는 만져진다가 아니라 침범당한다고 느낍니다. 이건 단지 감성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에요. 여성의 피부는 남성보다 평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더 얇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신경 분포가 훨씬 촘촘하죠. 특히 목선, 귀 뒤, 허벅지 안쪽, 손가락 사이, 척추 라인은 감각신경과 감정신경이 함께 연결된 부위입니다. 즉, 이 부위를 자극하면 몸의 반응보다 마음이 먼저 반응하는 겁니다. 그녀의 뇌는 그 터치를 성적인 자극이 아니라 정서적인 교감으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옥시토신, 이른바 사랑의 호르몬입니다. 신뢰감 있는 접촉, 따뜻한 포옹, 그리고 감정을 담은 부드러운 터치 속에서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불안과 긴장을 줄이고 심리적인 안정감과 애착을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남성이 급하고 거친 애무를 할 때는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며 여성의 몸이 방어적으로 바뀌죠. 그러나 부드럽고 천천히 감정을 담은 터치를 할 때 그녀의 뇌는 옥시토신을 통해 신뢰와 흥분을 동시에 느낍니다. 즉, 여성이 진정으로 흥분하는 건 손보다 말, 그리고 말보다 감정입니다. 이건 단순한 감성이 아니라 실제 호르몬 반응의 결과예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여성의 감각은 반복되는 자극보다 의외의 부위, 새로운 리듬, 다층적인 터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예상 가능한 터치는 익숙함이 되고 예상치 못한 터치는 흥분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이 실수하는 건 바로 이것이에요. 매번 똑같은 순서, 똑같은 루틴, 그리고 똑같은 목표 지점. 하지만 여성에게는 그 루틴이 흥분이 아니라 의무로 느껴집니다.
반대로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귀에서 시작해 목선을 따라 내려오고 손을 감싸며 허리를 스치고 그리고 마지막에야 천천히 안쪽으로 다가가는 순서. 이 흐름은 여성의 뇌 속에서 도파민 경로를 자연스럽게 자극합니다. 그건 곧 흥분이 아닌 기대와 몰입의 감정이에요. 이건 단순한 분위기 연출이 아니라 실제 신경학적으로 입증된 흥분의 곡선입니다. 그리고 이런 터치는 단순한 성생활 이상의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몸의 감각이 살아나면 자존감도 함께 깨어납니다. 장기적으로는 우울감, 고독감, 그리고 부부간의 정서적 거리감까지 완화됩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스킨십이 잦은 여성일수록 삶의 만족도와 정서 안정지수가 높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결국 감각을 회복하는 건 사랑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 다섯 곳은 단순한 자극 포인트가 아닙니다. 그건 그녀의 몸을 깨우는 동시에 마음을 여는 스위치이며 두 사람의 관계를 되살리는 지름길입니다. 이제 실제로 그 다섯 부위를 어떻게 만져야 하는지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구체적인 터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같은 부위를 만져도 방법이 다르면 반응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키 캡 일, 귀 뒤와 목선. 이 부위는 여성의 긴장을 가장 먼저 풀 수 있는 신호 지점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녀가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 손끝으로 귀 뒤쪽을 부드럽게 훑으며 목선을 따라 천천히 내려오세요. 중요한 건 압력보다 속도입니다. 절대 빠르면 안 됩니다. 숨결처럼, 공기처럼 손가락 하나로 그녀의 피부를 따라가듯 움직이세요. 그 순간 그녀의 어깨와 목이 스르르 풀리며 호흡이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작게 한마디만 더 해보세요. 당신 목선, 지금도 너무 아름다워요. 말과 터치가 동시에 들어가면 그녀의 감정은 훨씬 깊어집니다. 키 캡 이 쇄골 라인. 쇄골은 여전히 여성스러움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감정적 안정감을 주는 포인트죠. 이곳은 손을 올려놓는 위치일 뿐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손가락보다는 손바닥 전체로 살짝 눌러주며 천천히 문질러주세요. 두 손으로 감싸듯이, 마치 그녀를 보호하듯이. 이때 시선은 그녀의 눈이나 입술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사랑을 말하는 손의 언어입니다. 키캡 삼 허벅지 안쪽 경계선. 이 부위는 여성의 긴장과 기대가 교차하는 감정의 경계선이에요. 절대 바로 성기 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건 자극이 아니라 침입으로 느껴집니다. 그녀가 다리를 뻗고 있을 때 무릎 안쪽에서 허벅지 안쪽으로 손끝을 아주 한 번만 천천히 스쳐주세요. 그 이상은 가지 않습니다. 이 손길은 탐색이 아니라 예고입니다. 지금은 서두르지 않지만 나는 널 느끼고 있어. 이 짧은 터치 하나만으로도 그녀의 호흡이 달라지고 그 다음 터치에 대한 기대가 쌓입니다. 기다림이 흥분을 만듭니다. 키캡 사 손가락 사이. 손을 잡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가락 사이를 터치하는 남자는 거의 없습니다. 그녀의 손을 가볍게 잡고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를 손끝으로 천천히 눌러보세요. 그 다음 그대로 멈추세요. 그녀의 손 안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체온과 미묘한 긴장감. 그건 이미 감정이 연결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건 성적인 자극이 아니라 정서적 흥분을 만들어내는 심리적 스킨십이에요. 키캡 오 허리에서 척추로 이어지는 곡선. 여성이 가장 약해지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등 뒤에서 조용히 안아줄 때입니다. 그녀의 허리를 감싸며 손바닥을 척추라인 위에 얹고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쓸어 올리세요. 그건 단순한 포옹이 아니라 나는 당신을 보호하고 있어요 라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이 터치는 실제로 여성의 심박수를 낮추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높입니다. 그리고 성적 개방감까지 자연스럽게 증가시킵니다. 이 다섯 가지 터치는 섹스의 기술이 아닙니다. 그건 그녀에게 보내는 감정의 언어이며 나는 지금도 당신을 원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라는 메시지를 손끝으로 전하는 행위입니다. 사랑은 말로만 유지되지 않습니다. 감정은 손끝에서 살아납니다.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면 오늘 밤 대화를 멈추고 조용히 그녀의 등을 쓸어보세요. 그 순간 말보다 강한 감정이 당신의 손끝에서 피어날 겁니다. 무조건 똑같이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원칙만 기억하세요.
내 손이 그녀의 몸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것이다. 이 마음만 담겨 있다면 당신의 손끝 하나가 여자의 눈빛을 바꾸고 숨결을 흔들며 몸 전체를 다시 살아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나이든 여성들이 말하지 않아도 만져지길 원하는 다섯 곳, 그리고 그곳을 어떻게 터치해야 그녀의 마음과 몸이 동시에 열리는지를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걸 내가 지금 와서 어떻게 해? 괜히 어색해지고 분위기만 이상해지는 거 아닌가? 맞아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의 이야기가 진짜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터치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일. 분위기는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스며드는 것이다. 많은 분들이 특별한 날, 특별한 장소, 혹은 특정한 시간에만 스킨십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평소의 말투, 눈빛, 그리고 손길이에요. 아내의 머리카락을 스쳐 넘기며 오늘 머리 향기 참 좋다 라고 말해보세요. 설거지를 끝낸 그녀의 허리에 손을 얹고 수고했어. 고마워. 라고 한마디 해보세요. 그 짧은 손길 하나, 따뜻한 한마디가 바로 성적인 분위기의 시작점입니다. 잠자리에서의 터치는 이미 늦은 거예요. 그 전에 마음의 문이 열려야 몸의 반응도 따라옵니다. 이 예측 불가능한 터치로 기대감을 만들어라. 여성은 익숙함 속에서 흥미를 잃습니다. 늘 같은 순서, 같은 루틴의 터치는 더 이상 감정을 자극하지 못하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순서를 바꿔보세요. 늘 가슴이나 엉덩이로 향하던 손을 먼저 귀 뒤로, 손가락 사이로, 목선으로 천천히 이동시켜보세요. 그리고 한 번 멈추세요. 말없이, 다음 스텝 없이 그 터치 자체를 음미해보세요. 그 순간 그녀의 뇌에서는 상상력이 피어납니다. 그녀는 이 다음은 뭐지? 하고 생각하며 감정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여성의 마음을 여는 터치의 비밀입니다. 몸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도록 만드는 것. 그게 진짜 터치의 기술입니다. 삼. 성관계가 아닌 교감의 시간으로 인식하라. 육십 대 이후의 성생활은 잘한다, 못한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얼마나 자주 서로의 마음을 다시 연결하느냐, 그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밤은 굳이 삽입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녀를 살며시 안고 등이나 목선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당신 곁에 있으니 참 좋다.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 성관계는 목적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이어지는 결과가 됩니다. 결국 핵심은 하나예요. 터치는 성적 도구가 아니라 사랑의 언어다. 손끝 하나, 말 한마디에 여성은 아직 사랑받고 있구나. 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남성에게 자신감과 활력으로 되돌아옵니다. 당신에게 드리는 오늘의 실천 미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오늘 하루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오늘 그녀의 머리카락을 스쳐 넘기며 향기 좋다오 한마디 해보세요. 내일 대화 중 그녀의 손을 살짝 잡고 손가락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보세요. 이번 주 피곤해 보이는 그녀의 어깨를 조용히 감싸 안아보세요. 이런 터치가 반복되면 어느 날 그녀가 먼저 손을 내밀고 당신의 품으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나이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오직 하나, 용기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감정 하나가 두 사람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 그걸 잊지 마세요. 우린 이제 그런 거 못해요. 라는 말의 진짜 의미. 상담실에 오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괜히 어색해지고 상처만 남을까 봐요. 그냥 편하게만 지내는 게 낫지 않나요? 하지만 그 속마음은 전혀 다릅니다. 아내는 여전히 여자로 느껴지고 싶고 남편은 여전히 남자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우린 단지 어떻게 다시 다가가야 할지를 모를 뿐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그 마음속에 단 한 줄기 용기라도 피어났다면 오늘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은 겁니다. 변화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나이가 몇이든, 스킨십이 얼마나 오래 끊겼든 모두 괜찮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작습니다. 조용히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는 것. 머리카락을 정리해주며 예쁘다 한마디 하는 것. 말없이 손을 잡고 손가락 사이를 스치듯 어루만지는 것. 그 순간 그녀의 표정이 달라지고 숨을 고르며 눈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놀람이 아니라 설렘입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을 거예요. 이 사람이 아직 나를 여자로 봐주는구나. 이 나이에 다시 이런 떨림이 있을 줄이야. 시간은 흘러도 감정의 뿌리는 살아있다. 몸은 달라졌을지 몰라도 감정의 근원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손끝 하나와 말 한마디에서 다시 피어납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눈 터치의 힘입니다. 이 영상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끝으로 당신에게 드리는 진심의 부탁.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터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앞으로도 당신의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지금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그 손끝 하나가 또 다른 가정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인생에 행복과 활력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이상 행복과 활력의 비밀 이경하 박사였습니다. 눈앞의 별이 빙글빙글.